다음에 배초음파랑 단백뇨 검사란데, 그리고 27주 내원시마다 소변 검사 시행합니다. 그 이유는 임신 중독증을 조기에 발견하기 위함입니다.
바꿔도 되면 되잖아, 자기야. 다시 몸무게 재는 거야?
응. 오지 마. 벗고 찍 몸무게 잴 거.
뭐 치마까지 벗어.
아, 빨리 나가봐.
그러니까 안 다치잖아, 그거.
아, 빨리 나가. 나 치마 벗고 재. 아, 빨리 나, 이렇게 하지 마.
쟀으니까 다음은 채혈실에서 검사를 진행해 주세요.
얘랑 소변.
아, 소변이래?
응.
나도 같이 가도 되나?
안녕하세요. 다 괜찮다 했지?
응. 비타민 D가 몇 기준이었지?
30 기준인데 34.
정상이고.
이거 엄마한테 날 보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.
음, 먼저 원장 선생님이 나를 주고,
맞지? 원장님이 되는 날짜가 세네 개 주니까 그 맞는 요일에 맞춰서 우리가 날을 봐야 되는 거구나.
음, 그리고 아직 역아 중이라서 제왕절개를 할지 수술할지, 음, 음,
애가 밑으로, 그지? 돌면 자연분만이고 안 돌면 그 사람 선생님은 자분을 추천한다는데
음, 고민 한번 해봐야지.
진짜 이건 고민해봐야 되겠다.
음,
여보, 자분할 수 있을까나?
둘 다 아프다며 근데.
근데 그래 물었어. 선생님 자분이 아파요? 여기 수술이 아파요? 둘 다 아픕니다. <laughs>
<laughs>
아, 나 이 사람 진짜 웃겨. 다 좋다고 하니까 좋다. 단백뇨 좋고 비타민 D도 좋고 대신 몸무게가 많이 늘었네.
음, 음, 음,
늘 운동하면 뭐해? 매일 느는데.
음.
나 이제부터 빵 안 먹어. 밥도 안 먹어.
떡볶이는?
떡볶이는 더 안 먹어. 나 진짜 아무것도 안 먹을 거야. 이제는 채소만. 너무 움직인다.
이거 백일해 그거야?
응. 주사실 가서 예방접종하고 압박 스타킹 받고 가면 돼요.
백일해 주사죠?
끝.
끝.
2.8kg 찜.
<laughs> 잘했어.
운동하면 뭐 하냐. 똥이 890g에서 1.4kg. 그럼 한 500g 갔네.
음,
나 이제 빵, 떡, 빵 나한테 먹으라 하지 마.
자기가 제일 많이 먹으면서.
주사실로 갑니다. 네.
벌써 맛있어요? 아, 어깨에다가.
쫄티를 괜히 입고 왔어. <laughs> 깎아지 마.
근데 진짜 뻐근하다.
아, 그래?
샤워는 오늘부터 해도 된대.
음.
응. 가자. 이제는 뭘 사야 되냐면, 오늘 한 거.
압박 스타킹?
임산부가 반드시 접종해야 될 것.
음.
백일해.
음.
비말을 통해, 침을 통해 전염이 되고 신생아에게 치명적인 <gasps> 호흡기 질환.
음.
임신 27에서 36주 사이. 그러니까 나는 지금 30주니까 딱 맞았다, 그지?
음. 음.
10년마다.
음.
정의거래, 2차 발병 높아, 육아에 참여하는 모든 거. <gasps> 이거 여보도 해야 해.
나도 맞아야 되네.
여보는 근데 원장님이 출산 2주 전에만 맞으라면 되니까 그때 맞아도 될 것 같아.
응. 나 보면 안 돼?
안 돼. 오늘 저걸로 찍게요.
이게 외출할 때만 신는 거고 잠잘 때는 안 하는 거라네.
오늘 백일해 주사.
응, 백일해주사 5만 원? 압박 스타킹 얼마야?
본인 부담금이 11,000원.
음,
그리고 초음파 진단료가 20,000원.
음,
그래서 토탈 이렇게 나왔는데 본인 부담금.
음, 음.
오늘 92만 2천 원 써서 이제 한 8만 원 정도 남았어요.
아, 이게 거의 다 썼네요.
그래도 여보 30주 안에 진짜 알뜰살뜰 잘 썼고 여기서 60만 원이 뭐야?
응. 리프티 검사?
<laughs> 리프팅 검사.
음. 저도 백일해 맞았습니다. 병원마다 금액이 틀리네요. 오, 뭐야 이거?
여보, 샷슈. 아인트릭 사진을 찍어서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에 올린다.
음.
QR코드에 이름과 전화번호를 올리면 <gasps> 여보 아이패드. <laughs> 여보 아이패드. <laughs> 아이패드야 이번에는.
좀 자기 받았잖아.
여보 다이슨에 이어서 아이패드.
<laughs>
자, 나 오늘 예쁘게 찍어줘.